땅현아, 땅현아. 배고파. 배고파. 떡볶이 먹고 싶어. 땅현아, 땅현아. 심심해. 심심해, 심심해. 나랑 놀아줘. 여기 컴퓨터 없어서 게임도 못하고 너무 심심해. 빨리 퇴근해서 나랑 놀아줘. 안 돼. 빨리 퇴근해서 놀아줘. 왜 내 보호자는 나랑 안 놀아줘? 놀아줘. 놀아줘. 어? 왜, 어, 왜 왔어? 아까 전에 그냥 여기 앞에 조금. 아까 걸어 다녔단 말이야. 치, 알겠어. 괜찮아. 걸을만해. 어? 나 게임 못한 지 벌써 삼 일 됐어? 나 게임 중독인가 봐. 나 왜 이러지? 두근거리고 손 떨려. 금단현상 오나 봐. 그건 아니야. 좋은 소식?
미쳤어? 그런 걸 왜 말해? 아무리 필요해도 내가 너한테 그걸 왜 말하냐? 너한텐 죽어도 말 안 할 거야. 여, 여자는 그런 거 안 해. 그리고 너도 그런 거 숨기려고 하잖아. 너 맨날 밤에 화장실 갈 때마다 일부러 조용하게 오줌 싸잖아. 물소리 안 들리게 하려고 일부러... 아니면 힘이 약한 건가? <laughs> 웃긴다. 우리 성현이는 작아서 쪼로로로로. <laughs> 소리만 들어도 성현이 고추 완전... 나 아니야. 미, 미친놈아, 뭐 하는 거야? 나, 나 아니라고! 야, 말하지 마! 야, 권성현!
박다혜 환자분, 방귀 끼셨어요?
어, 아, 아니요?
아유, 잘됐다. <laughs> 방귀 끼신 거 너무 축하드려요.
이걸 이렇게 축하받을 일이야? 너무 수치스러워. 아니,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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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원 안 올 거야. 아, 맞다. 제트스타 때문에 너 부산 가야 하지? 맨날 야근하고 신경 쓰고 엄청 고생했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. 바쁘다면서 뭐 또 그런 것까지 챙기냐? 난 신경 쓰지 말고 잘하고 와. 그림? 무슨 그림? 거기 사람들 많이 와?
어, 음, 잠시만. 야, 이거 먹어. 아까 친해진 어떤 꼬마애가 줬어. 가족이랑 나눠 먹으라고 많이 줬거든. 야, 내 거 절반이나 준 거야. 감사하게 생각해. 그럼 내가 애냐? 걱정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서 일이나 해. 부산 갔다 오면 선물 사와. 그냥 아무거나. 아, 됐어. 사오지 마. 빨리 집에나 가. 응.